이번 시간에는 서울대의 학과별 등록금, 취업률, 경쟁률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료들은 그 대학 알림이에서 찾았고요. 그리고 올해 경쟁률은 그 입시 접수 사이트에서 찾았습니다. 네, 일단은 충원율 110%, 취업률 71%, 그다음 충원율은 99.8%, 교육비는 1인당 교육비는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재학생 수를 총 교육비랑 나눠서 나왔고요. 전임교원 확보율, 학생 1인당 장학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몇 개를 보면 학생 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정원 내 신입생 충원율은 99.8% 아니면 제일 낮은 게 99.5%였고요. 정원 내 입학자 정원 내 이런 식으로 있고, 네, 다음에 재정 장학금 추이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교내 장학금은 엄청 올랐네요. 그 다음에 초록색은 1인당 교외 장학금입니다. 교외 장학금은 좀 내려갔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장학금도 나와 있고, 교육 여건은 입학생 정원 기준, 재학생 정원, 교지 확보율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학과 정보를 보시면 일단 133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의예과, 의학과 이렇게 학과가 다 따로따로 있는 걸로 치니까 약학과만 봐도 기초과정, 약학과 2+4년제, 4학제, 약학대학, 제약학과 이런 식으로 있고요. 수의과도 수의예과, 수의학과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등록금도 다르더라고요. 그걸 좀 이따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과학은 37개, 그 다음에 예체능 21개, 그 다음에 공학계열 19개, 그 다음에 의학과 2개, 인문사회 54개 교, 4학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학과별 등록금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단은 의학과가 제일 높죠. 의학과입니다. 의학과는 조금 밑에 있더라고요. 의학과는 1,007만 6천 원의 평균 등록금을 기록했고, 수의학과는 929만 원, 약학과는 2+4년제 896만 2천 원, 기본과정 896만 2천원, 제약학과 뭐 아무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재학생 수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그래요. 신입생 경쟁률은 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취업률은 90%대, 의학과는 97.2%, 수의학과는 94%, 그 다음에 제약학과도 88.9%입니다. 국악과는 783만 2천원, 기악과 뭐 관악전공, 피아노 전공, 현악 전공 다 똑같고, 성악과, 작곡가, 이론, 작곡 전공 다 783만 2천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취업률은 기악과 관악은 6%, 뭐 21년도 기준이라고 합니다. 국악과는 50%, 그 다음에 재학생 수, 신입생 경쟁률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도 21학년도 거니까 올해 거는 좀 이따 잠깐만 볼게요. 다음 등록금도 이제 예체능 계열인데 조금 다르죠. 여기까지는 783만 2천원대였는데 이제 공예과부터 730만 6천원입니다. 공예과, 동양화과, 그리고 디자인과, 서양화과, 그 다음에 조소과까지 730만 6천원. 취업률이 그 중에 좋은 거는 조소과네요. 70%, 그리고 서양화과 50%, 동양화과 62.5%. 신입생 경쟁률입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수의예과는 614만 4천원. 의예과랑 같네요. 의학과랑 차이가 꽤 나죠. 수의학과도 마찬가지고요. 더 비싸네요. 처음에 신입생 때는 그래도 좀 싸게 저렴하게 등록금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환경공학부 599만 6천원. 그 다음에 건축학과도 마찬가지 5년 전공도 599만 6천원. 그 다음 기계공학부, 산업공학과까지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5년 건축학과 취업률은 81.8%, 꽤 높네요. 77.8%, 산업공학과 83%. 다음에도 계속 똑같은 공학계열의 등록금 순입니다. 599만 6천원의 에너지자원공학과, 원자핵공학과, 재료공학부, 전기정보공학부, 조선해양공학과, 컴퓨터공학부, 항공우주공학과, 그 다음에 화학생물공학부까지 이렇게 599만 6천원의 등록금이었고요. 취업률은 그나마 100%, 원자핵공학과는 100%입니다. 그 다음에 86.8% 컴퓨터공학부, 81.1% 재료공학부, 그 다음에 70%대, 그 다음 66.7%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호대학 595만원, 물리천문학부, 물리학 전공, 천문학 전공 다 똑같고요.
일단 취업률은 35.3%. 요거는 이제 뭐 분리가 됐나? 그래서 0%인 것 같아요. 간호대학도 0%네요. 그리고 물리교육과 63.6%, 바이오 시스템 소재공학부 595만원 다 똑같습니다. 산림과학도, 생명과학부, 그 다음에 생물교육과, 여긴 다 똑같네요. 식물생산과학부, 식품동물생명공학부, 식품영양학과, 응용생물화학부, 의료학과, 조경지역시스템공학부, 지구과학교육과, 지구환경과학부 이렇게 다 등록금이 똑같고요. 취업률은 81%의 지구환경과학부 높고, 그 다음에 75.9%의 의료학과, 그 다음에 식품영양학과 72.7%, 지구과학교육과 63.6%, 그 다음에 생물교육과 50%, 생명과학부 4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도 595만원이 여기까지 똑같네요. 화학부, 화학교육과, 통계학과, 체육교육과가 똑같고요. 취업률은 통계학과가 71.4%, 화학부 69.2%, 체육교육 68%, 화학교육 46.7%입니다. 자유전공은 580만 3299.3원 이렇게 나와 있대요. 이게 이제 간 학생들의 등록금을 뭐 다시 나눠서 그런지 몰라도 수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심리학과는 535만 8천원, 요거부터 인류학과, 지리학과까지 똑같고요. 그 다음 지리교육과는 523만 9,500원, 그 다음에 수리과학부랑 수리교육과는 490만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75%의 지리학과, 77.8% 수리교육과, 수리과학부 61.5%, 지리교육과 64.7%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문사회계열의 경영경제 상경계열 488만 4천원입니다. 여기는 다 똑같죠? 경제학부, 교육학과, 국어교육, 농경제사회, 독어교육, 불어교육, 사회교육, 사회복지, 사회학과, 소비자아동학부, 소비자학 전공, 아동가족학 전공 이렇게 똑같고요. 여기서 취업률은 경제학부 80%, 그 다음에 국어교육 80%, 독어교육 72.7%, 그 다음에 소비자 아동학부의 아동가족학 전공 81.8%였습니다. 그 다음에도 평균 등록금이 똑같습니다. 언론정보학과, 역사교육과, 영어교육과, 윤리교육과, 인문계열, 그 다음에 정치외교학부까지 488만 4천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취업률은 언론정보가 73%, 나머지 윤리교육이 66.7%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호학과가 아까 간호대학이랑 간호대학의 등록금이 나와 있고, 여기는 취업률만 나와 있네요. 90.2%.
그 다음에 건축학과 아까 뭐 없던 거는 여기 밑에 있는 거겠죠. 경영학과도 아까 0%였죠. 경영대학은. 네, 그래서 경영학과는 84.8%. 여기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 조금 불편하네요. 고고미술학과 고고학전공 66.7%, 뭐 25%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사학과 57.9%, 그 다음에 국어국문학과 81.3% 꽤 높네요. 노어노문학과 69.2%, 독어독문학과 62.5%, 그 다음에 동양사학과 64.3% 취업률, 미학과 41.2%, 바이오시스템 소재학부 80%, 그 다음에 불어불문 73.3%, 서양사학과 33.3%, 서어서문학과 72.7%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취업률 마저 보면 산업인력개발학 전공 64.3%, 원예 생명공학 전공 61.5%, 동남아시아 언어문명 75%, 서아시아 언어문명 60%, 인도 언어문명 50%, 일본 언어문명 16.7% 낮네요. 그 다음에 언어학과 60%, 영어 영문 60.7%, 그 다음에 정치외교, 외교학 전공, 정치학 전공 똑같습니다. 조경학 50%, 지역시스템공학 90.9%, 그 다음에 종교학과 71.4%, 중어중문 61.1%, 철학과 55.6%입니다. 이렇게 하고 올해 경쟁률 잠깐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회과학대학, 이거는 수능 위주만 보겠습니다. 1.8대 1, 그 다음에 2.6대 1, 2.64대 1, 2.17대 1, 미술대학 6.5대 1, 사범대 2.2대 1, 생활과학대학 2.5대 1, 그 다음에 가장 높은 게 별로 없죠. 의예과가 44대 1, 수능 위주, 아 이거 저소득층이구나. 잘못 봤군요. 그럼 다시 사회과학 3.5대 1, 일반 전형 3.75대 1, 어쩐지. 공과대학 3.46대 1, 농업생명과학대학 40.7대 1, 그 다음에 미술대학 10.33대 1, 그 다음에 사범대학 3.9대 1, 생활과학대학 3.66대 1, 그 다음에 음악대학 8.42대 1, 의예과가 3.14대 1, 요건 4대 1, 2.5대 1이었습니다. 자율전공 5.92대 1, 치의학과 3.25대 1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악과 뭐 이런 식으로 수의예과도 한번 다시 보면 4.79 대 1, 약학계열도 3.95 대 1, 이렇게 경쟁률 올해 거, 아, 이제 작년 거죠. 작년 거 경쟁률입니다. 이때 발표를 합격자 마감을 했고, 그래도 합격자 발표가 2월 4일인가 그랬는데 3일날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이제 추가 합격자분들은 기다리고 계시겠고, 이제 다 2022학년도는 끝났고 이제 23학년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또 이제 등록금이 다시 나오면 다시 조사를 해서 발표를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서울대 학과별 등록금 취업률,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